가는 거지 실생활은 이거 아니냐? 맞지? 그러니까 난 실생활은 이거 나온다고 생각해. 그러면은 뭐야? 목이 뭐야? 빨리 계산해야지. 얼마야?
영, 열여덟.
자, 얘 영이냐?
네.
얘 열여덟이야?
네.
그거 얼마야?
열, 음,
얘는 얼마야?
팔.
열여덟.
열여덟이야?
네.
네.
자, 그 다음에 얘 최소값은 구했죠?
네.
최대가 될 때.
최대값은 삼십 아니에요?
아니, 빨리, 아니, 봐봐. 야, 너 이거 배웠잖아.
십이 더하기 마이너스 육.
십이하고 육이잖아.
네.
십이하고 육인데 최대가 되려면 어떻게 되는 거야? 교집합이 최대가 되는 건 뭐였어?
육.
육이잖아, 육.
네.
아,
맞아?
네.
그러면 합집합은 뭐야?
십이.
십이잖아, 십이.
네.
네.
아, 왜 그래? 맞아?
네.
네.
맞아요.
맞잖아.
네.
어, 그럼 여기 십이. 그럼 A가 얼마?
이십.
이십사.
그 이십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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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사 맞아?
네.
그치, 이렇게 되는 거요. 답 얼마? 그 사십이가 답이야.
사십이.
영이야, 이거 영이요. 이거 포인트 잡아라.
네.
야, 여기 영 될 수 있어, 없어?
있어요.
있지. 여기 섹션이니까. 교집합 영 될 수 있어. 가장 최소값은. 이것만 가, 까먹지만 않으면 돼. 알았지? 어, 좋았어. 어, 연우. 여유있게 들으시네요. 이거 되게 집합은 되게 재밌게 들으시네요.
저요?
어, 자, 잘해. 어, 잘하네.
아니에요. 저 집합 못해요.
어, 네, 겸손하시네요. 자, 어느 고등학교 삼 학년 일 반이래요. 삼 학년 일 반 삼십삼 명의 대상으로 책 A, 책 B를 읽었죠?
네.
야, 이거 잠깐만, 이거 잠깐만, 이거 좀 센스가 있으면 무서워요. 답 얼마냐?
와.
자, 가볼게요. 읽어볼게. 왜, 아, 왜 너 무슨 부러워하는구나.
아니, 아니, 부럽지 않지.
부럽지 않죠? 자, 책 A와 책 B를 읽었는데, 태연아.
네.
읽었는데 책 A를 읽지 않고 책 B만 읽는 학생이 열다섯 명이래.
네.
그럼 A, B를 모두 읽는 학생 수는 어떻게 될까? 내가 그림 그려볼게.
열다섯 명. 열여덟 명.
맞아, 열여덟 명이야. 맞아? 야, 이거 문제 글만 읽으면 딱 있잖아. 여기서 이제 미안해. 자, 지금 이제 언어 영역. <laughs> 잠깐만. 아, 맞는데. 자, 봐봐. 뭐냐면 여기 A죠? 여기 B지? 그랬더니 A는 읽지 않고 B만 읽은 학생은 뭐야? 여기 열다섯 여기지?
네.
열다섯인데 A, B 모두 읽는 학생 수의 최대값. 여기 최대값이지, 최대값.
네.
그럼 여기 뭐면 되는 거야?
십팔.
이게 그냥 여기 안에 십팔이 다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?
네.
네.
아, 이런 문제 나와서 참 좋겠어, 그치?
네.
그냥 뭐 이거 뭐 할 것도 없지? 가능해요?
네.
자, 여기까지 할 건데 잘 봐봐. 자, 이제 네가 한 장 남았지. 한 장은 나랑 내가 금요일에 할 거야. 하는데 봐. 그 우리 점수 매긴 데까지는 틀린 거를 틀린 거는 고치고 모르는 건 표시해놨을 거야. 별표로 했을 거 아니야. 그러니까 틀린 거는 고쳐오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내가 어디야? 어디냐 지금?
사십육 쪽 반.
사십육 쪽에 아니야. 백팔십삼 번까지 풀었던 데는 다 풀어와. 됐어? 숙제 괜찮지? 연우 돼?
네, 팔십삼 번까지요?
백팔십삼 번까지. 준영이 돼? 오케이. 이렇게 해야 돼.
네.
알겠지? 그리고 수요일날 나랑 나랑 데이트한 거 미리 약속했다. 미리 약속 잡지 마. 무슨 변신 보러 간다고 하지 마. 이상한 얘기 하지 마.
그, 네, 여덟 시 이십 분 안에는 끝나죠. 네, 그 밤, 밤.
수요일날? 아, 당연히 더 일찍 끝납니다.
아,
더 일찍 끝낼 거예요. 네.